오.
오!
자, 이건 심했다, 솔직히. 오랜만에 이벤트가 찾아왔어요, 여러분들. 십일월 삼십일 자정까지만 진행합니다. 안녕하세요. 찍고 있어, 애들? 어, 가볼까?
오늘 저희가 궁금한 게 하나 생겼습니다.
뭐가?
호형은 도구를 탓을 할까?
도구? 도구 탓이 다 차는 거지, 그냥.
그런 말 있잖아요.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.
응?
한번 여러 가지 신발을 준비했는데
어느 정도 부분들은 있겠지만 편안하게 찬다, 불편하게 한다, 약간 그 느낌이지 않을까?
몸 풀면서 한번 해볼까요?
오케이.
쌉쌉. 오이.
그리고 꺾어서. 오, 어이쿠, 나쁘지 않지 않아?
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.
맞지?
아, 이렇게 차는 호형은 다음 신발을 신고도 슈팅 잘 찰 수 있을까요?
어. 무슨 신발?
자, 다음 신발은 이겁니다. 학교에서 꼭 한 명씩은 컨버스를 신고 하는 사람이 있었거든요.
저 이거 신발 협찬 받았거든요.
컨버스? 컨버스?
네.
아니, 카카 형한테요.
<laughs>
카카 거야 이거?
그 안에 이제
오야, 야, 야, 이, 괜찮아.
아, 그래요? 생각보다 괜찮아요?
어! 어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와, 씨. 야, 뭐 힘이 근데 안 실리긴 한다, 조금 뭐. 뭔 느낌인지 알아서 지금. 차.
오.
어, 나쁘지 않은데? 근데 발이 앞으로 너무 좀 쏠려. 팔십오면 더 좋을 것 같아. 어.
<laughs> 사이즈는 정 사이즈를 사라.
어, 사이즈는 정 사이즈 추천합니다.
이거 점점 신발 신발 리뷰가 되는 거야.
축구할 때는, 축구할 때는 정 사이즈로.
다음 운동화 바로 드릴게요.
고!
오케이.
다 이게
와, 이거는, 잠깐만, 신어보자.
컨버스에서 국민 신발.
근데 아까, 아까 컨버스 있잖아. 컨버스 내가 좀 크다고 했잖아. 근데 이거 좀, 좀, 그 길이가 좀 맞아. 약간 무게 좀 갈길 수 있을 것 같아. 어, 그리고 약간 이거 있잖아. 접지력. 이게 보드하기 때문에 접지력이 좀 좋단 말이야. 잘 잡아주고 잘 차야 된다 했지. 아, 발바닥이 너무 무겁, 무겁다. 그럴 때는 또 이제 발바닥 살짝 더 들어서 무회전 한 번 더 해볼게요.
오.
오,
오.
오,
오.
오. 축구화랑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?
근데 다 영 점을 좀 잡으면 그래도 될 것 같아.
대체가 가능하다.
어, 대체 가능. 없으면 이걸 차이 어떻게 해. 멤버를 찰 수 없잖아.
자, 그래서 다음 신발을 준비했습니다.
야, 이거는 와, 이거 쉽지 않다, 이건 좀. 근데 일단 다 무회전은 한 번 시도하고 가보자. 가벼운데 힘이 좀 안 맞는다. 이거는 안 돼. 내가 봤을 때 안 되는 거야.
아, 한, 아, 이거.
컨버스는 좀 보호가 되는 느낌이 있었고 반스도 그런데 이거는 좀 아파.
그러니까 저희가 그냥 발 아프니까 또 준비한 신발이 하나 있어요.
어. 뭔데? 야, 이건 심했다 솔직히. 발등이 안 펴지는 신발이야. 오, 야, 근데 잠깐만. 우와, 발바닥이 뭔가 착, 착화감. 야, 착화감이 근데 좋다. 야, 제일 좋다 지금. 그, 이, 잡아주는 게 없잖아. 그 발이 너무 움직여. 접지력은 일단 좋아 지금. 오케이, 화이팅. 어? 야, 그래 저기 팬들 많은데 갑자기 슈팅이 지금 <laughs> 안 나오면 어떡해.
아유.
야, 지금 구독, 구독 취소돼 지금. <laughs> 뭐, 취소되잖아 지금.
약간 현타가 오신 것 같은데. <laughs>
그리고 혹여나 이제 학생분들이나 이런 분들 이제 축구화 신고 안 하고 운동화 신고도 많이 하는데 웬만해서는 그렇게 하면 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축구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끝났나요?
아, 근데
저희가, 저희가 준비한 건 끝났는데,
오늘 뭐 신고 출근하셨죠?
나 당첨된 신발.
좀 찍을 것 같은데 오늘.
와, 오늘 슈팅 너무, 너무 슈팅 차고 싶어 지금.
오늘 날씨가 좋아서 실례가 안 되면 스카트 돼요?
설마 하지 마.
그것도 될까요 혹시?
장화도 되는데 그게 안 되겠어? 되겠지?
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.
스카스로.
왜 궁금해 그게.
어, 그, 이거 신고 축구하면 어떨까?
어.
<laughs>
조던으로 한 번도 해본 사람이 없잖아요.
대, 한번 하면 한, 한, 에?
가자.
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?
뭐.
아, 알죠, 알죠.
아, 진짜 차라고?
맞는 거냐 지금?
느낌 어떠?
어?
느낌 어떠세요?
마음이 아픈 느낌?
어? 어?
뭐야?
이거 좋아야 되는 거 이거 말아야 되는 거 이거.
이거 어떻게 해? 어떻게 해? 무슨 소리야? 이거, 이거, 이거 신고 차야 되나? <laughs>
의외로 좋은데요?
이게 순위는 처음에 풋사라, 그 다음 스캇, 그 다음 컨버스, 반스, 슬리퍼, 장화.
결론 호형은 장비를 탓한다 안 한다.
해야 돼. 장비, 장비, 장비 문제 있습니다. 어, 안전한 축구를 위해서 여러분들도 다 풋사라 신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열 명 지금 구독 취소했잖아.
아, 잃어가는 구독자 수. 아, 그러면 제가 축구화로 찰 기회를 드릴게요.
축구 빨리 자, 축구 줘봐.
네, 축구화 드릴게요.
어, 축구?
축구화.
와, 씨.
<laughs>